바람 때문에 귀가 아파요? 별로 그렇게 안 춥던데. 오늘 갔다 왔는데. 그냥 좀 춥긴 추운데 막 추워 막 이 정도는 아니던데. 오늘 영하 3도였어요? 그냥 밖에 걸어다니기 딱 적절한 온도? 걸어다녀도 땀 안 나서 너무 좋아요. <clears throat> 오늘 그렇게 안 추웠는데? 여러분들 추위를 많이 타는군요. 네, 지금도 선풍기예요, 지금. <laughs> 선풍기에 창문 열려 있습니다. 선풍기 바람을 좀 낮췄어요. 3단계였는데 2단계로 낮췄어요. 좀 추워가지고. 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. 손이 얼 것 같다고요? 그 정도는 아닌데. 손가락이 잘릴 것 같아. 에이, 그건 좀 아니다. 에이, 손가락이 어떻게 잘려요? 지금 이 날씨에 손가락이 어떻게 잘려? 어떻게 잘려, 진짜. 어제 추워서 죽을 뻔했어요. 하긴 뭐 우리가 같은 데 사는 게 아니니까, 그쵸? 여러분들의 추위를 인정하고요. 그 팩 같은 거 이렇게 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추위 인정받았다. 여러분들 추위 인정. 정말 추운 분들. 공감을 잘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저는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. 내가 느끼는 거를. <laughs> 저는 거짓말 치고 싶지 않아요, 여러분들한테. 솔직히 내가 이렇게 아 맞아요, 요새 너무 춥죠 이러고 넘어가면 나도 편하고 다 스무스하지. 근데 전 여러분들 거짓말 치고 싶지 않아요. 난 안 추웠는데. 그래서 얘기를 나누는 거지. 아, 여러분들은 추웠구나. 이제 이해가 됐고, 이제 이해가 됐고, 그래서 이제 인정해줬잖아요. 그냥 대충 넘어가 달라고요? 아니에요. 제 방송 철학은 그렇게 대충 넘어가는 방송 아닙니다. 조그만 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꼬집어 보면서 <laughs> 되짚어 보고 내가 그때 혹시 성의 없게 공감을 하진 않았나. 여러분들 추위 인정. 자기 전에 이렇게 반성했을 때, 아 맞다, 나 아까 귀찮아가지고 솔직히 난 안 추웠는데 춥다고 말했어, 이러는 거 안 돼요. 1분 2분 지각은 대충 넘어가면서 와, 팩폭 쩔었다. 잠시 감옥에 있겠습니다. 와, 너무 아프다. 뼈 맞았다. 너무 아프잖아. <laughs> 아, 숨을 못 쉬겠잖아. 아니, 사람을 그렇게 때리면 어떡해요. 예? <laughs> 죽을 뻔했잖아요, 죽을 뻔. 여러분들 많이 추웠죠? 정말 요새 너무 춥더라고요. 옷 잘 챙겨 입으시고요. 너무 추웠죠, 요새. 나도 진짜 손가락이 잘릴 뻔했어. 아유, 어이, 누가 이 날씨에 선풍기를 켜고 방송을 하는 거야. 창문도 얼른 닫아야지. 아니, 이런 날씨에 누가 어떻게, 어? 아유, 추워 죽겠네. 아우, 지금도 막 추워요, 여러분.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좀 이러고 있을게요. <laughs>